사랑의 열린 음악회니까 이게 음악적으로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좋다. 야. 대학교 다 나오셨죠? 내가 보니까 대학교 다 졸업했어 보니까. <laughs> 유학까지. 요즘 유학이 딴 거 없어. 예. 이 동네 살다가 저 동네 가면 유학이야. 또 집에서 딱 나와가지고 여기 오는 순간에 유학이야. 지금 여러분들 전부 유학 와가 있어. 지금. 예. 여러분들, 이런 멋진 곳, 시설 좋고, 우리 보사 선생님도 굉장히 좋죠. 우리 원장님 좋죠. 이런 곳에 오셔서 대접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단 말이야. 다 자격증 가 있어. 왜? 우리나라를 이렇게 잘 살게 만들어 놨는 게 바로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입니다. 예. 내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로 보냅니다. 자의 인생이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줄 거야. 내 모든 걸 다 줄 거야. 기대도 좋아 믿어도 좋아 변함없을 테니까. 어머님이 최고 아버님이 최고야. 또 자리고요 일생이로 안녕. 기야 기야 이제야만은 기다리 아, 또다시 찾아오나 내 아이고야.
복이 온다, 그쵸? 어머니 100점. 네, 웃으면 복이 온대요. 그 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받을까요, 어머니, 아버지? 네, 웃어야지. 우리 입꼬리가 위로 샥 올라가면 하늘에서 복이 뚝 떨어지면 입 안으로 쏙 들어가요. 근데 입이 맨날 끼죽하게 화가 나가 이가 있으면 복이 하늘에서 내려오다가 땅으로 툭 꺼져. 배가 나온 사람은 배에 받칠 수도 있어요. 배가 나온 사람. 다 여기 우리 누리주간보호센터 어르신들 날씬하시고 진짜 눈매가 너무 초롱초롱하십니다. 제가 우리는 여기서 노래하는 우리 에너지보다 더 좋으신 것 같아요.
당신이 없으면, 당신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답니다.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쑥스러워 말 못합니다.
살아있는 가로수에 우리 노래 꽃이 피네. 다 같이 나비처럼 날아왔어 사랑을 심어놓고 나비처럼 날아간 사람 내 가슴에 지울 수 없는 그리움 주고 말한 사람. 돌리고 다 같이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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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세월 돌리고 세월을 꼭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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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세상 멋지게 살아봐요. 다 같이 나비처럼 날아왔어 사랑을 심어놓고 나비처럼 날아간 사람 내 가슴에 지울 수 없는 그리움 주고 말한 사람.